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자유주의 이념이에요. 예. 걔들을 완전 척결시키자. 거기 주사파 세력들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아닌 것 같아요. 음. 나는 지금 와가지고는 윤석열 대통령이 나의 신고를 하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예. 내 영상이 뭐 그대들의 신고로 인해서 많이 안, 노출이 안 되는 거 감안해야지. 음, 본인들도 과거에 어, 군부 세력에 항거하기 위해 가지고 버스도 전복시키고 경찰도 죽여가며, 죽여가면서 뭘 했어? 어, 민주항쟁 그러면서 어, 문민정부를 만들었듯이 나도 내 그대들이 나의 신고하고 뭘 어쩌고 해가지고는 한다고 하더라도 나는 어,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어, 고착을 시켜야 될 것 같은 생각에 계속 음, 윤석열 탄핵 반대.